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4장 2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합독을 합니다. 시작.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제목을 봅니다. 큰 1번 공부와 신앙. 네, 작은 1번 공부 문제, 육적 문제. 네, 우리는 모두 다 공부도 신앙생활도 다 잘하기를 원하죠. 그런데 생각처럼 공부도 신앙도 잘 안 되잖아요. 이게 바로 문제인데, 사실 그만큼 공부와 신앙이 어려운 것이냐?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때 뭡니까? 공부 문제. 이 공부는 육적인 일이기 때문에 공부 문제는 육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고, 신앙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신앙 문제는 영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와 같이 그 공부와 신앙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걸 바로 알고 할 것 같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것인데, 함께 봉독한 말씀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뭐를요? 마음을 지키라. 바로 이겁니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에 의해서 남이니라. 아멘. 생명의 근원은 영적 생명도 마음에서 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영적 생명도 그런데 하물며 공부야 아무것도 아니죠. 마음만 지킬 것 같으면 공부는 아무것도 아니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아시고 가번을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대학 가기. 공부 잘하는 우등생 되어야 함. 대학에서는 실력만 확인함. 시험. 아멘. 대학 가려면 공부를 잘하면 되죠. 공부 잘하는 우등생 되면 대학 갈 수 있는 것인데, 왜냐할 것 같으면은 대학에서는 딴 거 보지 않거든요. 실력만 묻습니다. 시험을 통해서, 수능 시험을 통해서 실력만 확인하는 것이죠. 실력만 올리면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와 같이 공부 잘하는 우등생과 못하는 열등생 어떤 차이가 있느냐? 머리 차이가 아닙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나번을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등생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함. 하는 것 같지 않게 쉽게 조금 함. 대강사. 아멘. 근데 우등생, 공부 잘하는 우등생은요, 뭐라 하느냐? 마음으로 합니다. 어떤 마음이냐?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다가. 누굴 믿느냐? 선생님을 믿습니다. 믿으니까 그만큼 순종하는 것이죠. 시키는 그대로 합니다. 많이 벌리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은 겉으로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것 같지 않게, 그래서 쉽게 조금 합니다.
그럼 공부하는 거 같지도 않는데 공부를 잘하거든요. 우등생들이. 바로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선생님 시키는 그대로 가르쳐준 거 그것만 반복해서 하더라도 시간이 별로 안 걸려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다 거기서 나오기 때문에 가르쳐준 그 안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죠. 딴 데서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점수가 안 나온다? 공부 못한다? 그거 이상한 것이죠. 뭐가 이상합니까? 마음이 이상한 거예요, 이게. 배우는 학생은 선생님 말씀에 그대로 믿고 순종, 그 기본이죠. 가정에서는 부모 믿고 순종하고, 학교에서는 뭡니까? 똑같이 선생님 믿고 순종하고, 이런. 교회에서 뭡니까? 목회자를 갖다가 믿고 순종하고, 어디 나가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건 뭡니까? 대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강사도 마음으로 합니다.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학생들 힘들지 않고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시험 날 것만, 핵심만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우등생 내려갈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하는 거, 그것도 그대로. 딴 데 한눈 팔지 말고 선생님한테 초점을 착 맞춰가지고는요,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을 해요. 네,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또 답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열등생. 사람들에게 자기 과시하려 함. 꽤나 잘하는 것처럼 힘들게 많이 함. 소강사. 아멘. 이게 차이입니다. 열등생은요, 마음으로 하질 않아요. 그럼 뭡니까? 사람들에게 자기를 보이려고. 원래 공부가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죠. 우리 사람 선생님한테 대학에서 인정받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과시하려고요. 꽤나 잘하는 것처럼 힘을 많이 하면 이만큼 많이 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공부를 힘들게 하면서도 공부를 못하는 것이죠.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때요? 하는 것 같지 않게 쉽게. 원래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소강사일수록요 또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과시하면 나 이만큼만 알고 있다. 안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려면 딴 거 아니다. 그저 마음으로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거, 하나 초점을 딴 데 두지 말고 가리키는 선생님한테 딱 초점 맞춰가지고 집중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2번 신앙 문제, 영적 문제. 네. 똑같죠. 더욱더 중요하지, 이거는요.
믿음은 마음으로 하는 것. 그래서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이 그러는 예수님의 영적 생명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아주 가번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천국 가기 믿음으로 영이 산 새 사람이 되어야 함. 하나님은 믿음만 확인하심. 심판. 아멘. 천국 가는 것은 뭐로 갑니까? 믿음으로 가는 것이지요. 믿음으로 영이 산 새 사람이 되면 천국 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거 확인하지 않으시죠. 믿음만 확인하시죠. 그래서 뭡니까? 주님께 다시 오시면 심판하러 오실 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네. 그래서만 믿기만 할 것 같으면 오직 믿음, 오직 예수가 되죠. 그러면은 뭐 신앙생활을 짧게 했다, 직분이 높지 않다, 상관없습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천국은 실력으로 가는 나라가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나라 아닙니까? 실적도 아니고요. 그래서 뭐 실적을 많이 쌓아야 되고 그게 아닙니다. 오직 믿음이죠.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믿음으로 믿음만큼 영의 산 새 사람이 되는 것과 믿음이 없는 이 사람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렇게 가지고 나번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새 사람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함, 하는 것 같지 않게 쉽게 조금 함, 참된 목자. 아멘. 똑같습니다. 공부하고요. 새 사람은 그냥 마음으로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누굴 믿느냐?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럼 믿음만큼 순종이 되는 것이죠. 믿고 순종 벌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하는 것 같지 않게 쉽게 조금 하는 것이죠. 꼭 믿음 될 수 있는 것만. 그래서 참된 목자일수록 뭡니까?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이어서 성도들은 뭡니까? 그 목자한테 초점을 맞추고, 더 나아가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 초점 쫙 맞춰가지고 집중하는 것이죠. 한눈 팔지 않고요. 이것저것 많이 벌리지 않고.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참된 목자일수록 하나님 앞에 자기를 과시하지 않고 맡긴 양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그들이 죽지 않고 살도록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지요. 하는 것 같지 않게 쉽게 조금 한다. 반해서 그 다음에 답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옛사람 사단의 속아 자기 과시하려 함, 꽤나 잘하는 것처럼 힘들게 많이 함, 삯꾼 목자. 아멘. 옛사람은 뭡니까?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사람이죠. 사단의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죠. 짐승만 못한 옛사람. 속내서도 모릅니다. 왜? 사단은 영이기 때문에 영이 죽은 자라 사단의 속는지도 모르고는 그냥 시키는 그대로 하는 거죠. 그러면 자기 과시. 자기 과시가 아니잖아요. 네. 우리는 자기를 최대한 낮추는 자가 복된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이죠.
자기 과시하려고 하다 보니까 뭡니까? 꽤나 많이 하는 척 해서 실력을 많이 쌓고 말씀을 많이 외웠다, 많이 봤다, 직분을 썼다, 전도를 많이 했다, 뭐 이런 실적 갖고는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바로 뭡니까? 바로 믿음이죠. 살았나 죽었나 그겁니다. 그래서 꽤나 잘하는 것처럼 힘들게 많이 할수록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싹 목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뭡니까? 크게 막 벌려가지고는요, 보란듯이 꽹과리 쳐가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공부도 신앙도 잘을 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하느냐? 마음으로 하는 것. 그리고 바로 공부는 위에는 선생님을 초점 맞추고, 그리고 신앙은 바로 위에는 지도자, 목사, 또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초점 맞춰가지고 하는 것이죠. 기도와 말씀 갖고 뭡니까? 거룩하여 짐이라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과 구별된 자, 믿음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기도와 말씀 갖고요. 그래서 마태복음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아멘. 심령, 마음이 낮은 자 누굽니까? 내가 잘났다가 아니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만큼 자기를 낮춘 것이지요. 목이 힘 갈 수가 없지요. 복이 있는 천국에 저희가 천국 간다 그런 얘기지요. 그러니까 뭡니까? 마음으로 믿고 순종하는 학생은 어떻게 됩니까? 복이 있나니 대학에 저희 것임이니라 그런 것이죠. 그러면 믿고 마음으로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저희 것입니다. 네. 또 마태복음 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왜냐? 하나님께서는 골방에도 계시거든요. 문 닫았다고 못 들어오십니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뭡니까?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니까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인데 사람들 앞에 보이려고 과시하려고 큰 소리 치며 다니면서 이거 합니까? 아니잖아요. 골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그러니까 은밀한 중에 기도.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우리가 공부와 신앙은 다 똑같이 마음으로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마음만 지켜서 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되, 믿음을 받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믿음만큼 세상 것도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참고로 나가 육적 문제, 공부 문제죠. 공부 문제, 육적 문제는 영적 문제, 신앙 문제 해결 수단이다.
예수님께서 질병 문제를 가지고 신앙, 믿음 갖도록 하셨고요. 한국 교회는 뭡니까? 얘는 과거에는 가난 문제 갖고 기도를 시켜가지고 신앙 문제를 해결했더랬죠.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교육 문제 심각하죠. 그래서 공부와 신앙을 같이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교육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걸 수단으로 해가지고 영적 문제, 신앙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심각한 것만큼 그만큼 하나님께서 큰 믿음을 주고자 기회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문제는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모두 다 이와 같이 마음으로 자녀들 공부를 시키고 학생은 마음으로 공부를 하고 또 뭡니까? 우리 모두 다 마음으로 신앙을 주님 앞에 다 초점 맞춰가지고 함으로써 모두 다 성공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